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 어떻게 시작하는지 첫 번째 가지를 가지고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HB 4B, 이거는 HB로 시작했다가 4B로 나중에 색칠하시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고요. 저는 4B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잘 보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밑에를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위로 오른쪽에 가는데, 지금 이제 이게 되게 크기 때문에 칸의 반이 어딘가 보면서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일 아래쪽에 닿는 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 닿는 면을 먼저 하고 중간을 해줍니다. 이때 모눈 선이 지나가는, 그리드 선이 지나가는 거를 슬쩍슬쩍. 자, 이번에는 테두리, 모눈 테두리의 제일 위쪽을 표시를 하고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죠. 네. 쭉쭉 이어서 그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듬성듬성 그립니다. 그리드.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그리드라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리드가 편해서. 자, 그리드를 그릴 때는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그려나갑니다. 그래서 전체의 모양을 대강 이렇게 보면서, 이때는 너무 자세히 그리지 않고요. 연필을 이렇게 멀리 잡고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제가 손목을 꺾었는데요. 이거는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서 손목을 꺾은 거예요. 손목을 꺾으면 선이 제대로 안 그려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각선을 그린 이유는 이제 꼭지 부분을 그릴 때 좀 더 명확하게 선을 크기를 알고 싶을 때, 이럴 때 대각선을 그려서 사용하면 좋아요. 자, 전체적인 외곽선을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꼭지 부분도 형태가 있죠. 근데 이것도 어디서부터 그리느냐 하면, 모눈 그리드선을 지나가는 여기 위치를 이제 잘 보고 점을 찍듯이 해서 연결, 연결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모양을 만듭니다.
가급적 제가 직선을 쓰고 있죠. 연필을 멀리 잡고 흐릿하게 연하게 하시면 좋고요. 꼭지 부분을 할 때는 둥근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이제 해주고 직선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이제 전체가 거의 나왔기 때문에 이제 자세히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지우개를 슬쩍 잡고 얘를 슬슬슬슬 지워줍니다. 만약에 그리드를 내가 직접 그려서 했을 때는 그리드도 다 지워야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연필을 이제 가까이 잡고 모양을 그려줍니다. 이때도 너무 선을 이제 바짝바짝 이어주는 거는 좋지가 않아요. 예, 그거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그림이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이거는 밑그림 상태거든요. 그래서 색칠을 할 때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을 너무 이렇게 만화 그리듯이 이어주는 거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드로잉으로 끝나는, 그러니까 선 그림으로 끝나는 그런 그림일 때도 선에 이렇게 강약선 또는 끊긴 선이 있을 때 그림이 더 입체감도 나 보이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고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을 이으려고 하면 이게 털선이라고 하죠. 선이 털이 막 생긴 것처럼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 제일 안 예쁜 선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강약선을 만들고, 지금 이거를 할 때는 이제 잘 보고 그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한 번 보고 그리고 한 번 보고 그래야지, 한 번 보고 막 계속 그리다 보면 여기서 이제 멘붕이 올 수 있어요. 계속 지우고 다시 하고 지우고 다시 하고 이렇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조금씩 조금씩 진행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헷갈린다 그러면 왼쪽 가지에 왼쪽 손가락을 대고 내가 어디를 그리고 있는지 짚어가면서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쓸데없는 선을 안 긋는 것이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가지하고 꼭지하고 만나는 저런 접합 부분 신경을 써주면 좋고, 그 다음에 얘가 약간 굴곡이 있어서 이제 위쪽 아래쪽 해가지고 울록불록 하거든요. 그래서 생기는 모양을 그려주는 거죠. 이거는 가지 꼭지 부분하고 여기를 그릴 때도 약간 곡선이 있는데 이 부분도 신경 써서 너무 직각으로 그린다든지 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약간 오동통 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상세한 모양을 덧붙여 주는데, 주름 모양을 그릴 때 얘가 곡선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보면서 그리는 것이 좋아요. 그냥 쭉쭉 직선으로 그리면 별로 이제 자연물 같지가 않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그림을 그렸는데 너무 과한 선인 것 같아서 조금 조절을 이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그림을 바로 보고 그리고 있질 않고 옆으로 이제 세워서 그리고 있죠. 그거는 세워서 그리면 이게 화면이 작아져 가지고 옆으로 나란히 두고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그려도 상관은 없죠. 마음이 불편할 뿐이지. <laughs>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똑같으니까요. 거꾸로 그리던 바로 그리던. 자, 명암을 칠해주고 있습니다. 명암은 지금 오른쪽 아래로 어둠이 잡히고 있는데, 자, 여기서 올록볼록해 보이라고 밝은 면 좀 남기고 위쪽을 칠해준 거예요. 그래야 약간 올록볼록한 느낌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다 이제 원기둥 형태라서 3단계 또는 4단계 정도로 나중에 색을 이제 칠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빛나는 부분이 밝은 부분인데 그거를 먼저 슬쩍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분의 반대쪽이 이제 어두워지겠죠. 네. 그래서 대략 오른쪽으로 어둠을 표시를 해줍니다. 처음에는 길게 길게 긴 선으로 슬슬슬슬 표시를 해주고 조금 더 해야 될 부분은 가로선을 그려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지금 그리는 색칠하는 이 부분이 모양이 둥글게 돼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저 부분은 둥글게 하지 않으면 조금 입체를 만드는 것이 어색해지겠죠? 이렇게 짧게 긋는 것은 조금 차이를 주고 싶다 할 때 이렇게 짧게 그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지금 이제 연필로만 이렇게 하는데요. 이렇게 하나 그리시고 나면 막 색칠을 하시고 싶겠죠? 네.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색칠하는 거 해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그리드가 아니고 그냥 한번 그려보고 싶다 하시겠죠? 그래서 그리드 없이 내가 그냥 사각형 만들어서 그리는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둥글게 보이려면 오른쪽도 색칠이 좀 돼야 되고 왼쪽도 살짝 색칠이 좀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부분 한 번 더 칠해서 반사광, 더 오른쪽으로는 이제 반사광의 느낌을 살려주는 거죠. 반사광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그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